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오늘도 톡방 열려 있습니다. 현재 양시장 하락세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파이브스타 모바일 전문가 강성현 대표님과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현재 양시장 낙폭을 키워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현재 이 시각 눈에 띄는 특징 업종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오전장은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주요 정책 중 하나였던 아이티 그리고 데이터 산업 정책 기대감에 관련주들이 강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이제 우크라이나 지정학적 리스크로 계속 약세를 보였던 국내 증시에서 증시 자금이 테마성이 짙은 중소형 정책주로 쏠리는 모습인데요. 지난주에는 윤석열 당선인의 주요 정책 중 하나인 부동산 공급에 따른 건설 그리고 원자력 업종이 강세를 보였고요. 주말 동안 안철수 인수위원장 임명 소식이 나왔는데 국내 아이티 기업의 한 획을 그었던 인물인 만큼 데이터 산업 그리고 디지털 플랫폼 이제 정부 구상의 기대감이 커지면서 아이티 그리고 에이아이 섹터로 자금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윤석열 당선인이 선거 기간 동안에 에이아이 및 가상인간 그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한 만큼 관련주 상승이 눈에 띄는데요. 이 같은 소식에 이제 마이, 마인즈랩 그리고 줌인터넷 등 중소형 개별주 중심의 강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시각 눈에 띄는 특징 업종과 특징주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오후장 투자 전략 어떻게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
네, 지난 주말에 뉴욕 증시가 오 주 연속 하락하면서 하락 지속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지정학적 리스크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어, 지수가 쉽게 반등을 하지 못하는데 보통 증시 약세가 이어질 때는 중소형 개별주 중심으로 강세가 나옵니다. 이번에도 정책주 중심으로 강세가 나오고 있는 게, 어, 이런 부분을 반영한다 보면 되고요. 특히 정권이 바뀔 때 정부 정책 관련주를 잘 봐야 됩니다. 임기 기간, 임기 기간 동안에 한 나라의 살림을 책임지는 정책인 만큼 기대감이 현재 가장 높은 시기이고요. 주식은 기대감의 주가가 좌우되는 만큼 이번 상반기에는 정부 정책주 중심의 관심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에 따른 그 각 정부의 방역 규제가 완화되고 있는 만큼 reopening 섹터 역시 관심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강성현 대표와 오후장 투자 전략과 특징 업종 살펴봤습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